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, 오늘은 신상 틴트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바로 짠! 엄청나게 귀여운 패키지의 틴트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런 라이트한 컬러감의 패키지의 틴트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들은 바로 컬러그램의 탕후루 탱글 틴트 제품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오랫동안 찐리뷰 컨텐츠를 찍지 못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컬러그램의 탕후루 탱글 틴트 다섯 가지 컬러를 찐리뷰로 가지고 왔으니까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이 제품은 총 다섯 가지 컬러로 나왔고요. 오랫동안 지속되는 고농도 컬러감의 극락 광택을 가지고 있는 글로우 틴트 제품입니다. 우선 패키지를 보시면 뭔가 대비되는 듯 하면서도 파스텔 컬러감으로 쫙 통일감 있게 빠져있고, 특히 영 호, 이 호, 사 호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귀여운 꽃 그림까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호수를 구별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탕후루 탱글 틴트라는 이름답게 손잡이가 약간 과일들이 이렇게 쌓여져 있는 듯한 표현이 돼 있어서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모양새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컬러감을 보기 전에 우선 제형부터 보시면 바로 발라주면 탱글하면서도 영롱한 유리알 광택이 딱 보이는데, 발라놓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은은한 글로우 광택이 조금 더 올라오면서 쫀쫀한 광이 올라오는 쫀쫀광까지 가지고 있어요. 보통 글로우 틴트들은 한번 바르고 음파 음파를 해주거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표현이 되게 안 예쁘게 되는 틴트들이 있는데, 시간이 지날수록 청량광이 더 차오르고 광택감이 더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이 틴트이다 보니까 바르고 나서 지워내도 첫 컬러 그대로 착색이 되는 컬러이고, 이 컬러들이 과즙 그대로 짠 듯한 컬러감들이다 보니까 요즘같이 엄청 더운 계절에 딱 발라주면 청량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청량지수 확 오를 수 있는 그런 쫀쫀 과즙 틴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틴트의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나왔는데요. 영영 호 탱글로스, 영일 호 살랑살구, 영이 호 햇꿀 자몽, 영삼 호 청량쿨숭아, 영사 호 잔망베리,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나왔어요. 이름이랑 컬러에서부터도 보실 수 있다시피 엄청 청량하면서도 뭔가 시원하고 라이트한 컬러감에 그렇다고 생기는 놓치지 않은 그런 컬러감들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제품들이 그냥 손목 발색했을 때보다 입술에 올렸을 때가 정말 훨씬 훨씬 예뻐요. 게다가 저는 완전 촉촉 러버파이다 보니까 이렇게 더운 한여름에도 촉촉이를 발라주고는 하는데 이 광택감이 되게 답답하고 끈적거려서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의 개인적인 사용감으로는 이 광택들이 전혀 무겁거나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가볍게 입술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입술이 무겁거나 답답하다는 느낌은 정말 하나도 들지 않고 한여름에 정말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쫀쫀한 느낌입니다. 여러분 그러면 바로 입술 발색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영영오 탱글로스 컬러입니다. 광감을 도톰하게 올려줄 수 있는 실리콘 팁으로 되어 있는데요. 투명 베이스에 핑크 글리터가 콕콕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영롱함을 더욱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유리알 글로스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발라주고 나면 화해지는 느낌도 살짝 드는데 입술을 조금 더 탱탱하게 보여줘서 약간 글로스가 입술에 되게 예쁘게 표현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인데 그냥 바르는 것도 좋지만 다른 제품과 섞어 발랐을 때 더욱 이 제품의 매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 다음 컬러는 영일호 살랑살구입니다. 은은하면서도 여리여리하게 표현되는 살구 오렌지 컬러인데요. 되게 은은하게 물들듯이 표현이 돼가지고 입술에 착색이 잘 된다 하시는 분들께도 너무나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살구 apricot 컬러이다 보니까 봄웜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컬러고 약간은 오렌지빛이 조금 더 돋보이는 그런 코랄 컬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생기가 필요한 쿨 톤 컬러임에도 저한테 이렇게 스며들듯이 표현되면서 살짝은 좀 더 채도 있게 표현이 되는데 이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 호 햇꿀 자몽 컬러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몽 컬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봄웜분들, 특히 봄웜 브라이트 분들, 형광등이 탁 켜지는 그런 맑은 자몽 컬러라서 오렌지보다는 조금 더 레드 컬러가 어울리시는 봄웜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컬러인데 정말 자몽을 갓 짜냈을 때 핑크기가 조금 들어가 있으면서도 되게 투명한 듯한 그런 오묘한 컬러가 정말 잘 담긴 그런 컬러예요. 이 제품 역시 발라주고 났을 때 채도가 살짝 올라오면서 생기를 주는 컬러이기 때문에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공삼 호 청량 쿨숭아인데요. 이 컬러는 진짜 여쿨 저격 컬러라고 해도 정말 무방할 정도로 진짜 시원하면서도 엄청 쿨한 복숭아 핑크 컬러예요. 진짜 차갑다고 느껴질 만큼 핫핑크 색감에 가까운 그런 핑크 컬러인데 여름 쿨 분들 중에서도 채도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. 너무 허여멀거하기만 하면 안 되시는 분들께 너무나 추천드리는 컬러고 제가 겨울 쿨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이 제형 자체가 스며들듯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 뜨지 않고 나름대로 제 안색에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그 다음에는 공사 호 잔망베리 컬러인데요. 바로 베리핑크 컬러인데요.
약간은 딸기 느낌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체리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오묘한데 발라주면 얼굴에 생기가 바로 충전되는 그런 느낌의 핑크 컬러인데 이 컬러는 그냥 쿨하기만 한 느낌이 아니어서 모든 warm cool tone에 조금 생기가 필요한 브라이트 톤 분들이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. 저는 겨울 쿨 컬러이고 입술 컬러 자체가 보랏빛이 도는 느낌이다 보니까 조금 더 쿨하게 표현이 됐는데 상세 페이지를 보면 어떻게 보면 웜하다고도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핑크 컬러가 표현이 돼서 사실 이거는 톤에 구애받지 않고 모든 warm cool tone 분들께 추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핑크 컬러예요. 그래서 제 퍼스널 컬러가 겨울 cool tone bright이기 때문에 이 사 호를 발랐을 때 얼굴에 생기가 충전이 되면서도 되게 안정적으로 올라와가지고 저는 데일리 컬러로 이 사 호를 제일 많이 바르고 다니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제품을 바르면서 느꼈던 게 제형 자체가 엄청 얇게 스며들듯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니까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줬을 때 훨씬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어떤 조합으로 잘 바르고 다니냐면 바로 요렇게 일 호, 사 호 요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발라주고 저는 조금 더 쫀쫀하고 아주 탕후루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글로스까지 발라서 이렇게 세 개 조합을 엄청 잘 바르고 있어요. 여리여리한 살구 컬러로 이렇게 베이스를 한 겹 깔아준 다음에 베이스 립을 바를 때는 조금 더 오버해서 입술 선까지 이렇게 발라주면은 따로 립 펜슬을 사용하지 않아도 확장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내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사 호 잔망베리 컬러 가지고 입술 안쪽에다가 조금 더 생기를 넣어주듯이 표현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이 살구 컬러랑 베리핑크 컬러가 섞이면서 되게 오묘하면서도 생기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거든요. 이렇게만 발라줘도 너무 예쁘죠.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저는 영영 호 탱글로스 제품을 가지고 입술에 한 번 더 쫀득한 광을, 쫀쫀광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 립글로스와 함께 사용할 경우에는 더욱더 반짝거리는 이 광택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저는 입술이 되게 건조한 편이다 보니까 글로스를 발라줘도 되게 잘 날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날아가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이 광택감이 오래 유지되는 게 너무 좋았어요. 네, 여러분 오늘의 찐리뷰 컬러그램의 탕후루 탱글 틴트 잘 보셨나요? 여러분 오랜만에 이 찐리뷰 찍어서 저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최근에 립 제품들도 많이 나오기는 했었는데 이렇게 전 제품을 많이 가져오지는 못해서 그동안 립 리뷰에 살짝 소홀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. 이제는 좀 많이 <laughs> 갖고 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. 늘 다짐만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입술에 착색도 조금 있으면서 생기를 확 줄 수 있는 틴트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 제품 리뷰 찍으면서 저한테 맞는 컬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어요. 보통 틴트들은 쿨 컬러뿐만 아니라 웜 컬러도 나오다 보니까 저한테 맞는 컬러들이 없으면 살짝 떠가지고 사고 나서도 이거 어떻게 쓰나 싶은 제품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제 입술 컬러에 스며들듯이 표현이 되다 보니까 저한테 맞지 않는 컬러더라도 나름대로 어울리게끔 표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리뷰 찍으면서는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이 틴트들을 바르면서 나름대로 꿀조합들을 이렇게 찾아서 바르는 재미도 있었고 그냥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너무 예쁘고 내가 만약에 톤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에요. 여러분 이 제품이 팔월 한 달 동안 런칭 기념 할인 중이라고 하니까 올리브영 가셔서 직접 테스트도 해보고 나한테 맞는 꿀조합도 찾아가지고 데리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컬러그램의 신제품 탕후루 탱글 틴트 다섯 가지 컬러를 리뷰를 해봤는데요. 오랜만에 색조 리뷰라서 저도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